산부인과 전문의가 추천하는 월경용품.
제가 쓰는 생리대 좀 추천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저는 성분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요.
잘 맞는 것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좀 냄새도 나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특히 여름에 좀 불편하시거든요.
저도 써봤는데 상당히 편하더라고요.
한 번에 쫙!
이렇게 넣으셔서.
안에 이렇게 짜보면 겔 같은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질 안에다 넣고.
안녕하세요. 저는 지인산부인과 원장, 산부인과 전문의 김정연입니다. 비온뒤 채널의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제가 쓰는 생리대 좀 추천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두 가지를 준비했거든요. 더 뷰티드라고 하는 생리대랑 이건 오드리선이라고 하는 생리대입니다. 예전에 생리대 파동 때문에 뭐 약간 유해 물질이 들어가 있는 생리대가 우리 몸에 체내에 흡수되어서 몸의 건강을 해칠 수 있다, 이런 이슈들이 있었잖아요. 그 이후에 이런 유기농 생리대나 친환경적인 생리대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중 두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더 뷰티드 생리대의 특징은 이 면이 아니라 비오셀이라는 좀 신섬유, 오스트리아에서 만든 친환경적인 식물 소재로 만들었다고 해요. 면에 비해서 좀 더 부드럽고 흡수력이 더 좋다. 하지만 친환경적인 소재라서 좀 유해물질이 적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어, 예전 생리대에 비해서 좀 부드럽고 이게 좀 여는 게 좀 간편하더라고요. 원터치로 한 번에 쫙 벗겨져요. 그래서 이것도 자연적으로 분해되는 그런 소재라고 하고요. 예전 생리대는 좀 화학섬유가 구멍이 뽕뽕 뚫려 있고 막 그랬잖아요. 그렇지 않고 되게 그냥 면처럼 부드러운 느낌이긴 해요. 근데 비오셀이 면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고 또 뭐 세균 증식을 억제하는 기능이 있다고 해서 사용을 하는데, 또 사용을 해보면 거기에 흡수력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피부 트러블도 좀 적고요. 어쨌든 외음부는 이 우리 팔 안쪽 이런 피부에 비해서 화학물질을 흡수하는 능력이 여섯 배에서 아홉 배나 되기 때문에 사실 성분이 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더 뷰티드 추천드리고, 또 두 번째로 추천할 거는 오드리선인데 이게 꼭 외국 거 같이 생겼지만 사실은 국내 생산품이에요. 근데 얘는 보면은 아예 유기농 인증을 받았어요. 이거는 유기농 순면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둘러싸고 있는 껍데기부터가 순면이고, 그리고 밑에 흡수체가, 흡수체도 순면을 사용했어요. 보통은 이 겉 안에 닿는 면이 순면이더라도 이 날개 부분이 순면인 경우는 잘 없잖아요. 근데 날개도 순면이에요. 느낌은 비오셀에 비해서는 약간 거친 느낌이 있긴 해요. 둘 다 착용했을 때 피부 트러블은 없었고 뭐 가려움증이나 이런 것도 없어서 만족해서 사용하는 중입니다. 근데 개개인마다 본인한테 맞는 게 다르기 때문에 뭐 좀 사용해보시고 본인한테 맞는 생리대 찾으셔서 어차피 한 달에 한 번 하는 생리 좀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최희진입니다. 외음부 염증이나 질염이 생리 전후로 잘 오는 경우가 많고 우리 몸에 긴 시간 동안 직접 접촉하는 위생용품이다 보니 저는 성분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오드리선 제품 아니면은 최근에 제가 관심 가진 라엘이라는 제품들인데 다 이렇게 인증받은 것들이 있어요. 더군다나 제품들이 굉장히 요즘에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특히 이천십칠 년도부터 아마 발암물질 논란 이슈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많이 이제 문의를 하시는데 어, 자기한테 맞는 그런 좀 검증된 제품들을 자주자주 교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외음부가 특히나 민감하신 분들이 있어서 음, 그럴 경우에는 탐폰 사용을 권고를 드리기도 해요. 저는 오히려 탐폰을 자주 쓰기는 해요. 그래서 탐폰 이렇게 낱개로 돼 있어서 들고 다니기도 좀 편하고요. 마찬가지로 안에 있는 유기농 제품, 순면 같은 것들을 검증된 거를 사용을 합니다. 안에 이렇게 들어있는데 사용하는 게 어렵지는 않아요. 처음에 조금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쭈그려 앉아서 보시면 이렇게 질 입구가 살짝 보일 거예요. 아니면 손으로 살짝 체크를 해서 입구를 확인을 하신 후에 이렇게 넣으셔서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누르고 나면 이렇게 깡만 나오게 되는데요. 안쪽에 실이 딸려 나오죠? 안쪽에 이렇게 솜이 들어가 있으면서 생리혈을 흡수를 해서 생리 때 좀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 실이 항상 나와 있기는 한데요. 뺄 때 그냥 살살살살 잡아 빼시면 안에 있는 생리혈하고 같이 제거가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넣기 전에 손을 꼭 씻으시는 거. 그러시고 어, 이 실이 안쪽으로 간혹 가다가 이렇게 밀려 들어가 버리면 탐폰이 안에 있는 걸 까먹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탐폰 쓰고 나서 또 자주 교체를 해주실 것을 잊지 말아주시고, 혹시 생리 전후로 질염이 심하거나 관리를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냄새가 나거나 찝찝한 게 있다 그러시면 산부인과에 꼭 내원하셔서 건강검진 잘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압구정 두번째봄 산부인과 정선화 원장입니다. 어, 우선은 저는 생리컵을 좀 준비를 했어요. 저도 써봤는데 상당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이에요. 이브컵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판매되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사이즈가 세 가지로 나와 있어요. 미니랑 S랑 그다음에 large, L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우선은 이제 백 퍼센트 의료용 실리콘으로, 음, 제작이 되어 있고 제품별로 이십에서 삼십 밀리리터까지 이렇게 담을 수 있게 나와 있어요. 꼬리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공기구멍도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브라고 써져 있어요. 사실 생리컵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넣는 거 자체에 대해서 좀 거부감을 가졌었거든요. 이렇게 넣는 거 자체에 좀 무섭기도 하고 그래서. 근데 얘는 되게 잘 접혀요. 잘 접혀요. 이렇게. 어, 잘 접히고 잘 펴지고.
그래서 초심자한테 적응이 되게 수월한 편이었어요. 그 다음에 활동량이 이제 많은 날이라던가 운동 시에 상당히 편리하더라고요. 저는 자전거를 타는 걸 좋아해가지고 자전거 탈 때라든가 아니면 또 잠버릇이 많이 험해서 <laughs> 잘 때 막 이렇게 생리 새잖아요. 아, 여자들 힘든데 그럴 때 되게 생리컵을 쓰니까 훨씬 편하더라 라는 게 이제 큰 장점이었고요. 사용 방법은 적응만 한다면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우선 손과 외음부를 깨끗하게 씻고 가능한 한 손톱을 짧게 깎는 게 이제 질벽에 상처가 나지 않는데 도움이 될 수 있죠. 최초 사용할 때는 사용 전에 반드시 이 생리컵을 백 도씨에 끓는 물에 오 분 동안 소독 후에 건조해서 사용을 합니다. 이때 생리컵이 바닥에 닿지 않도록 거름망에 넣어서 소독을 하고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서 말려주세요. 당연히 다른 사람이 사용하던 생리컵을 사용하는 것은 안 됩니다. 이제는 요거를 어, 넣는 법을 조금 아셔야 되는데요. 쪼그려 앉는다든가 변기 위에 한쪽 다리를 올리고 케겔 운동을 하듯이 질 근육을 조였다가 이완했다가 조였다가 이완했다가 하면서 약간 이완을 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생리컵을 이렇게 접은 다음에 한 손으로는 음순을 살짝 벌리고 컵의 입구 부분부터 손잡이까지 질 안으로 완전히 이렇게 넣어줍니다. 삽입 후에 생리컵을 가볍게 회전시켜서 질 안에 알맞게 펴져 자리 잡을 수 있게 조정을 한 다음에 삽입 후에 손가락을 넣어서 생리컵의 입구가 질 내에서 제대로 펴졌는지 확인을 하고요. 생리컵을 아래로 잡아당겨서 움직이지 않고 좀 팽팽한 느낌이 들면 제대로 자리를 잡힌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빼는 방법은 마찬가지예요. 손 깨끗하게 씻고 그 다음에 생리컵을 넣을 때 자세 똑같이 쪼그리고 앉거나 다리를 한쪽을 변기 위에 올리는 그런 자세를 취하시고 생리컵의 돌기나 돌기 윗부분을 엄지와 검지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 여기 있는 공기구멍을 통해서 공기가 빠져나가고 진공 상태가 풀어지면서 생리혈이 새지 않게 최대한 수직이 되도록 아래로 잡아당기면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사용 시간은 요 생리컵, 이브컵은 열두 시간 동안 착용을 할 수 있어요. 다만 생리혈의 양과 활동량에 따라 적절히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일반적으로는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차-, 어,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맥시멈 열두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빠지지 않는 경우에는 당황하지 마시고 산부인과 전문의에게 오셔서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이제 생리컵도 잘 쓰시면, 어, 불편하지 않게 생리 기간을 현명하게 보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브컵 좋아요. 안녕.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박민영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월경템은 두 가지인데요. 평소 월경 시에 그 외음부 짓무름이나 냄새 때문에 많이 힘들었던 적이 많으실 거예요. 저도 똑같은 경우를 많이 겪고 새로 생리대들을 여러 가지를 바꿔봤었는데 잘 맞는 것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생리 팬티하고 그리고 면 생리대를 추천합니다. 생리 팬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요게 밤에 사용하는 거거든요. 물론 낮에 사용하는 것도 있고 이 안쪽 부분이 조금 많이 두껍게 덧대어져 있어요, 면으로. 그래서 이제 생리양이 아주 많으신 분들이 아니면은 요걸 입고 주무셔도 그닥 뒤척임에 새거나 피부 짓무름이 많이 고통받지 않으실 거예요. 저는 요거 사용하고 나서 굉장히 많이 좋아졌었거든요. 평소에 낮에는 이 생리 팬티가 조금 부담스러우신 경우는 이런 면 생리대 같은 거 추천해요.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근데 이제 귀찮은 점 중에 하나는 세탁이죠. 세탁과 건조가 여름철에는 조금 불편한 점은 있는데 확실히 짓무름은 좋아짐을 느껴서 저는 강력히 추천합니다. 두 가지를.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갱년기 클리닉을 하고 있는 이홍주 원장이라고 합니다. 네, 비온뒤 애청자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제가 오늘 월경이랑 관련돼서 소개드릴 제품은 두 가지인데요. 음, 하나는, 어, 멀티진 페미겔 하고, 그 다음에 다른 하나는, 아, 멀티진 인티프레쉬라는 제품입니다. 어, 갱년기가 되면 생리가 약간 날짜나 이런 게 변하게 되거든요. 길게 일주일 이상 한다던가 이런 분들이 많이 생기세요. 그러면 생리양이 준 상태에서 날짜가 길어지게 되면은 나중에는 좀 냄새도 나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특히 여름에 좀 불편하시거든요. 네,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페미겔은 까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 안에 이렇게 뚜껑을 열고 닫을 수 있게 돼 있고요. 요거는 질 안으로 주입할 수 있는 건데 안에 이렇게 짜보면 겔 같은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질 안에다 넣고 힘을 주시면 이 안으로 이렇게 겔이 나와서 자, 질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겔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은 이 안에 다당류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다당류가 어, 세균의 먹이가 대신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질 안에 있는 세균의 먹이가 되면서 이게 세균을 끌고 같이 배출하기 때문에 생리혈로 인해서 생기는 질염이나, 어, 냄새를 없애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제품은 뭐냐면은 이 안에 티슈가 들어있어요. 자, 이걸 이렇게 까게 되면은 이 안에 티슈가 들어있는데요. 여기에도 페미겔하고 같은 성분의 다당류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생리 끝날 무렵에 조금 냄새나고 할 때 이제 화장실 가서 뒤처리 하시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물티슈 대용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진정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좀 질염 있고 간질간질하다 할 때 이걸로 이제 뒤처리 하시고, 또 하나의 장점은 요거는 바로 변기에 버리면은 물을 내리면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바로 변기에 버릴 수 있다는 또 편리함이 있으세요. 그래서 여름철에 생리가 길어져서 뭐 냄새가 난다던가 질염이 자주 발생해서 불편하신 분들이 쓸 수 있는 제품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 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